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아주 맛있는 간식을 들고 왔어요. 초간단 레시피 시작해볼까요? 준비물은 시리얼, 뚠, 마시멜로, 뚠뚠, 또 마시멜로, 뚠뚠뚠. 먼저 후라이팬에 마시멜로를 녹여주세요. 마시멜로가 녹으면서 한 덩어리로 뭉쳐지는데 이때 마시멜로 덩어리를 후라이팬에 살살 밀어주세요. 저는 알록달록 마시멜로우를 사용했는데 흰색 마시멜로우를 사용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. 자, 마시멜로우가 다 녹았죠? 이제 시리얼을 넣어줄게요. 생각보다 이게 많이 무거워서 잘 안 섞여요. 그래도 골고루 묻혀줄게요. 마무리로 종이 호일 위에 시리얼을 올려주세요. 손에 물 묻혀주고 모양 잡아볼까요? 물 꼭 묻혀주셔야 해요. 저는 비닐장갑 착용하고 물 묻혀서 하는 것보다 물 묻힌 맨손이 훨씬 덜 달라붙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모양 다 만들어줬으니 냉장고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굳혀줄게요. 꺼내서 잘라줍니다. 냠냠 시리얼바 완성! 좋아요랑 구독도 눌러주세요.